안녕하세요. 예랑티비입니다. 요즘 한창 꽃들이 자라고 꽃이 한창 피는 시기라 분갈이를 해야 하는 이유, 화분 업그레이드 시키고 봄 분갈이 하는 요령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랜 시간 식물을 키우다 보면 식물이 많이 자라서 화분이 작아져 교체해야 하는 경우, 이런 경우 화분이 좁아 뿌리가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식물의 성장이 멈출 수 있고 뿌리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갑자기 떡잎이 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기존 화분보다 한 사이즈 또는 두 사이즈 큰 화분으로 넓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얘는 제 파종이에요. 굉장히 꽃볼도 크고 색상도 살몬색이랑 화이트 투톤이 나왔는데 잎은 초코색이고 굉장히 아름다운 색이죠. 키가 이만큼 잘 자랐고 목대도 굉장히 튼실하게 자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식물에 비해서 화분이 작지요. 그래서 얘는 한 사이즈를 up시켜서 분갈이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파종인데 목대가 엄청 굵고 튼실하게 잘 자랐죠? 아직 꽃은 안 피었습니다. 어떤 꽃이 필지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어린 싹일 때 약간 휘어진 상태로 자라서 그대로 심었지만 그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도 식물에 비해서 화분이 작아서 두 사이즈 정도 큰 화분으로 옮겨 심어야 할 것 같습니다. 얘는 까푸다원인데 꽃대가 나와 있지만 잎이 자꾸 시들거리고 뼈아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도 분을 쏟아서 뿌리가 물렀는지 확인을 하고 분갈이를 해줘야 한답니다. 계속 그냥 두게 되면 고사할 수도 있습니다. 얘는 크지는 않지만 지금 한창 잘 자라고 있는 중이에요. 두 가지가 잘 자라고 있는데 이럴 때는 외목대로 키우실 경우는 아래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하던지 아니면 두 가지 키를 맞추려면 긴 가지 생장점을 잘라서 순집기를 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도 되고요. 이 같은 경우도 한 사이즈 up 시켜주면 빨리 자라주겠죠? 지금 분갈이 할 게 너무 많은데 먼저 화분이 작은 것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켜서 한 사이즈 큰 화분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이 꽃은 잉그리드예요. 이제 꽃볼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가지가 조금 삐뚤게 났는데 제가 다른 분한테 구한 거라 가지가 조금 삐뚤게 자랐습니다. 화분을 살살 눌러가면서 삽수를 꺼내볼게요. 뿌리는 잘 자란 것 같네요. 분갈이 하기 전 흙은 말리는 게 좋아요. 그래야 흙이 잘 털어주거든요. 지금 꽃 피는 시기라 흙은 위에만 살짝 털어주고 심을게요. 너무 많이 건드리면 분갈이 몸살을 하기 때문에 살짝만 털게요. 화분 사이즈는 한 사이즈 큰 걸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분이 너무 크면 무름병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큰 화분은 피하시고 현재 심겨진 화분에서 한 사이즈만 up시켜서 심어주는 게 좋답니다. 흙은 제라늄 전용토가 없어서 재활용 흙을 제라늄 전용토랑 최고급 분갈이 전용토 분갈이 한 흙입니다. 재활용 흙은 반드시 소독 후 사용해주세요. 재활용 흙에다 상토와 말린 계란 껍질을 잘게 부순 가루, 계피가루, 펄라이트를 넣고 골고루 잘 섞은 후 분갈이를 해볼게요. 삽수가 중앙에 오도록 심으시고 흙은 화분의 팔십 퍼센트만 넣고 살살 두들겨가면서 흙이 골고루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고 살짝 눌러줍니다. 꽃이 지면 가지치기 해야 하기 때문에 큰 화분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심은 후 이름표는 반드시 붙여주세요. 다음은 레이크, 꽃이 너무 아름다운 살몬색과 화이트 투톤으로 오묘한 색을 지닌 그런 아이네요. 시든 꽃대는 잘라줍니다. 연질 화분이라 살살 눌러주면서 삽수를 빼냅니다. 뿌리가 잘랐습니다. 얘도 꽃이 있기 때문에 위쪽 흙만 살짝 털어내고 한 사이즈 큰 화분에 심어보도록 할게요. 삽수가 중앙에 오도록 넣고 흙은 팔십 퍼센트만 채워줄게요. 나중에 물을 주게 되면 흙이 조금씩 가라앉게 되거든요. 그때 복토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면 관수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레이니 홀리데이예요. 가지들이 여러 개 자라고 있어서 십이 호 정도 되는 화분으로 심어볼게요. 화분을 살살 눌러서 화초를 빼냅니다. 목대도 굵고 튼실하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 돌돌 말렸죠? 아래 뿌리들은 살살 풀어서 조금 잘라주겠습니다. 깔만 깔고 삽수를 중앙에 오도록 심은 다음 흙을 골고루 넣어줍니다. 화분은 살짝 두드려주면서 흙이 골고루 들어가도록 합니다. 얘는 엘라리지 알렉시스예요. 칠 호분에 심겨졌네요. 화분을 한 사이 없이 커서 심어볼게요. 얘는 손집기를 했기 때문에 가지가 지금 두 가지가 나오고 있거든요. 화분을 살살 돌려가면서 화초를 꺼냅니다. 뿌리가 잘 자랐네요. 한 사이즈 up 시켜서 위에 흙을 조금만 털어내고 심습니다. 삽수가 중앙에 오도록 심고 흙은 팔십 퍼센트만 넣습니다. 흙이 골고루 들어가도록 분을 살살 두드려가면서 심어줍니다. 얘는 스윗 로맨스. 지금 꽃대가 세 개 중 하나는 시들어서 잘랐고 두 개가 한창 피고 있답니다. 한 가지도 곧 지는 중입니다. 시든 꽃대는 잘라주어야 다음 꽃대가 빨리 나온답니다. 나무에 비해서 화분이 작아서 화분을 한 사이즈 up 시켜서 심어볼게요. 화분을 살살 눌러가면서 꺼냅니다. 뿌리도 잘 자랐네요. 꽃이 있기 때문에 위쪽 흙만 조금 털어내고 심습니다. 삽수가 중앙에 오도록 넣고 흙을 채워줍니다. 흙이 골고루 들어가도록 살짝 두드려가면서 심어줍니다. 얘는 송살구, 얘도 지금 꽃대가 나왔네요. 손집기를 했더니 여기 저기에서 곁가지들이 많이 나오고 있답니다. 누렇게 된 하엽들은 빨리 잘라주어야 다른 가지의 영양이 뺏기지 않는답니다. 잎을 자를 때는 일 내지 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잘라주세요. 너무 바짝 자르면 물러질 수 있답니다. 목대가 굵고 튼실하게 잘 자랐네요. 꽃대가 있기 때문에 위쪽 흙만 조금만 털어내고 화분은 한 사이즈 up 시켜서 심겠습니다.
다음은 레드 판도라. 한창 예쁘게 튤립 닮은 빨간 꽃이 피었네요. 지난해 기르던 레드 판도라는 무름병으로 초록나라로 갔답니다. 올해 다시 작은 삽수 구매해서 한창 아름다운 꽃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가지가 여기는 똑바로 잘 자라고 있고 한 가지는 휘어져 자라고 있네요. 꽃이 지면 가지치기해서 수형을 예쁘게 바로 잡아야겠어요. 지금은 분업만 시켜볼게요. 긴 슬립분이라 삽수가 자라나오네요. 꽃이 있어서 위쪽 풀만 조금 털어내고 심어볼게요. 잎에 묻은 흙들은 부드러운 붓이 있으면 이렇게 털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얘는 사과예요. 뿌리에 찍기 하려고 흙을 좀 많이 덮어두었는데 한번 볼게요. 아직은 뿌리 찍기 하기는 이른 것 같아서 그냥 분업만 해줄게요. 지금 계속 꽃대를 올려주고 있답니다. 지금 여기저기 가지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계속 꽃대를 올려주니까 가지치기 할 기회를 안 주네요. 조금 더 지켜보고 가지치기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흙을 넣을 때는 삽수를 넣어보시고 삽수가 너무 높으면 흙을 조금 덜어낸 다음 삽수가 너무 올라오지 않게 심어줍니다.